군사 줄게 넌 싸워. 프로토스네요. 왼쪽에 있으니까 그냥 알아서 하세요. 네, 같이 하시는 분은 행쇼님이고요. 오랜만에 행쇼님이랑 하는 거고.
Not enough minerals.
자원 캐, 자원. 아, 일단 제가 주는 거예요. 병력은. 님은 자원만 계속 캐세요. 자원 캐고 확자 하세요. 병력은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잘 몰라가지고 행쇼님도.
Not enough minerals.
저도 이거 한 두세 판째이기 때문에 잘은 몰라요. 좋아, 자원 빨리 캐. 이거 뭐 알아보니까 뭐 자원을 캐야지 저 자원이 저한테 오는 거라고 들었는데 이걸 이걸로 주는 거 아니야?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시민으로 자원 주는 건가 보. 맞다, 맞다. 오케이. 그럼 내가 자원을 받고 유닛을 주면 되는 거죠. <laughs> 쟤네 뭐하냐? 친구인가? 서로 아는 사람인가봐요. 일단 게이트웨이를 올려가지고 유닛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4게이트, 5게이트, 6게이트까지 일단 올려준 다음에 초반에 일단 zealot을 뽑아야죠. 상대방 종족이 뭐지? 게이트 더 올리자. 원래 이제 생산 건물을 좀 많이 늘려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포지도 일단 한번 올려보자. 포지는 근데 왜 주는 거야? 이거 업그레이드 어차피 안 되잖아. 몰라, 일단. 라군이로 가야 되나? 아니, 상대방 종족을 몰라가지고. 상대방 종족이 뭐야? 이제 아세요? 몰라? 그럼 일단 zealot 뽑을게요. zealot 뽑고 자원 가스랑 미네랄은 다 저한테 주세요. 게이트 너무 많이 올렸나요? 아니야, 많이 올리는 게 좋은 거야. 생산 건물은 많이 올려주는 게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많이 올리고요. 아, 행쇼님이 같이 게임하고 싶긴 한데 요즘 많이 바쁘시다고 하셔가지고 잘 같이 못하네요. 아무래도.
지금 오랜만에 또 같이 하게 됐는데, 아, 저그네요.
Insufficient Vespene gas.
적으면은 일단은 발업을 지켜줘야 되겠죠? 테크 건물 여기다 짓자. 건물 위치가 이상한데? 일단 dragoon을 좀 뽑아준 다음에 zealot dragoon templar, 일단 요 조합으로 일단 좀 뽑아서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아, 갇혔잖아. 아, 건물 심시티. 아, 그지같이 지어가지고 이럴 줄 알았어. 왠지 여기가 약간 좀 불안하다 싶었는데 예상이 맞았네. 다음부터 건물 짓는데 약간 신경을 쓰면서 지어야 될 것 같아요. 젠장할. 일단 빨리 깨. 들어가. 일단 유닛을 계속 이렇게 보내줍니다. 행슈님한테 계속 보내주고. 앞마당 깼네? 이얼. 행슈님 zealot이 약간 좀 멋있는데요? 돈 줘. 돈 내놓으세요. 돈 내놔. 돈이 <laughs> 얼 미네랄이랑 빨리 얼 가스 다 내놔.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이거 궁금하다. 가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건 앞마당 쪽으로 하는 beacon이고요. 빼드림 한번. 오, 한번 빼준대. 착하네. 행슈님 좀 착한데요? 포지? 포지 이미 지었는데? 포지 지었는데? 님 안 지어짐? 이분은 포지가 없나? 포지가 없나 보네. 왜 물어봐? 일단 zealot dragoon 위주로 좀 뽑아주면서 그 다음에 templar를 뽑아야죠. 안 그렇겠습니까? 돈 빠딱빠딱 주세요. 빠딱빠딱 주세요. 빨리빨리 내놔. 돈 좀. 돈 왜 안 줘? 빨리 돈 다 줘. 됐어. 돈 받았다. 일단 templar 업그레이드도 해주고, 그 다음에 셔틀이 필요할까요? 아니요, 셔틀 필요 없을 것 같고 일단 templar를 좀 뽑을게요. Templar 뽑고요. 그런 다음에 게이트웨이를 더 올려야 되겠다. 안되겠어.
게이트웨이가 많아야 돼요. 그래야지 생산 건물이 많아야지 유닛이 그만큼 빨리빨리 보내줄 수가 있기 때문에 게이트웨이를 많이 늘려야 되지 않을까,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렇습니다. 핫템을 좀 많이 보낼게요. 아칸으로 변신해서 그냥 보낼까? 아니야, 그냥 핫템을 많이 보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업그레이드가 여기서 업그레이드 안 시키고 그냥 바로 보내도 여기서 업그레이드 되면은 이 유닛이 여기서 업그레이드 된다고 댓글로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그냥 바로 보낼게요. 그렇네, 바로 되네. Dragoon 좀 많이 뽑아서 갖다 드려야 되겠다. 나 Templar 정말 많이 갖다 줬거든요. 그냥 아칸 만드시네. <clears throat> 좋습니다. 지금 근데 시간대가 새벽 시간이어가지고 크게 말 못한다는 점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약간 좀 소근소근 얘기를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시간대가 그래가지고. 게이트웨이를 더 올립시다.
Not enough minerals.
이 정도면 유닛 굉장히 좋게 말해주고 있는 거 아니에요? 한 두세 개씩 근데 찍으면 별로 안 좋은데. 차라리 게이트웨이를 더 올려가지고 유닛을 뽑아서 보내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게이트웨이를 더 올리자. 잘 싸우고 있나요, 행쇼님?
Not enough minerals.
Mutalisk, Mutalisk. 이 Mutalisk 반응이 구려, 행쇼님. Corsair 좀 뽑아줘야 되나? 네, Corsair 좀 갖다 줘야 되겠다. Corsair를 안 갖다 줘가지고.
자, 4스타 정도면 되겠죠. 여기다 찍어놓자. 오케이. 다 갖다 보냅니다. 일단. 자, 행쇼님이 그만큼 자원을 저한테 보내주시기 때문에 저도 그만큼 보내드려요. 로보틱스 2개 정도 올려야 되겠다. 하나로는 약간 부족해요. 부족하기 때문에 3개, 3개, 오케이. 옵저버가 또 필요할 것 같거든요. 이거 여기다 찍어야지. 여기다가 그 다음 옵저버 좀 뽑아주고, 옵저버 속업도 눌러주고요. 그 다음에 corsair 좀 모을게요. 이제 corsair 얼마야? 75원? 와, 그냥 물량으로 확 밀리는데? 아니, 상대방 너무 쉽게 밀리는 거 아니에요? 이거? 그냥 확 밀리는데? 옵저버도 갖다 주고. 쉽네요. 네, 굉장히 쉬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Not enough minerals.
상대방이 못하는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저희가 잘한다기보다는 상대방이 못하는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 저만의 생각인가요? 근데 이건 딱 봐도 상대방이 못하는 것 같아. 계속 보내줍니다, 일단. 자, corsair도 보내줄게요. 이거 앞마당으로 바꾸자. 여기, 이거 놓으면은, 여기서 나오지 않나요? 여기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닌가? 왜 안 나오지? 저거 앞마당 쪽에서 안 나오네요, 유닛이. 너무 쉬운데? <laughs> 이러고 있네. 상대방이 못하니까 쉬운 거죠. 잘하면은 어려울 것 같은데.
Insufficient Vespene gas.
이건 제가 볼 때 상대방이 못해서 쉬운 것 같아요. 그쵸? 느낌이 왠지 그래.
Insufficient Vespene gas.
일단 계속 보냅니다. 자, corsair도 많이 뽑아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병력 다 계속 보냅니다. 아, 이거 앞마당 쪽으로 나오네. 여기 있잖아, 여기. 이거 가져가세요, 빨리.
울트라라. 울트라라 뽑아준다면은 뭐가 필요할까요? 리버나 아니면은 그 아칸이 필요할 것 같은데, 아칸을 변신을 시킨 다음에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아칸 많이 모아서 보내드려야 되겠네요. 네, 가스가 많이 부족해.
Insufficient Vespene gas.
가스 좀 많이 주세요. 가스가 많이 필요하다. 나머지는 질칸으로 가면 될 것 같은데요. 질칸. 그렇죠. 질칸이 좋을 것 같아. 삐뚤어졌어. 여기는 게이트를 그냥 붙여서 다 지을게요. 원래 붙여서 지으면은 dragoon이 못 나오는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이 오른쪽에서는 templar랑 zealot만 뽑아야 될 것 같아요. zealot은 다 나올 수 있어요. 랠리는 여기다 바꿔놓고요. 자, 가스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이제 high templar를 많이 뽑도록 하겠습니다.
Insufficient Vespene gas.
모든 미네랄은 zealot, 나머지 가스는 다 핫템으로. 아니 이 병력 뭐해 이거 움직이라고. <laughs> 병력 흔하게 힘든가봐. 다 움직여 빨리.
Insufficient Vespene gas. Insufficient Vespene gas.
다 아칸으로 변신합시다. 아칸 변신! 자, 변신해 다 빨리. 행쇼님, 오, 센터 싸움 치열해요. 아, 근데 templar 좀 잘 생각했으면 좋겠네. 그렇지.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추가 병력 계속 보내드릴게요. 아칸 정말 많습니다. templar랑 다 보내드릴게요. dragoon도 좀 뽑아줘야 되겠는데? 생각보다 갑자기 guardian이 좀 많네 상대방이. observer도 좀 뽑고 arbiter를 뽑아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아, dragoon 안 뽑으면 되잖아. Dragoon 뽑으면 안 되네. 어? 여기 rally point 안 찍혀있네?
병력 엄청 보내줍니다. 나오는 거 그대로. 와, 병력 봐. 병력 많지? 선물이야. 빨리 받아서 빨리 공격하세요. 왜 공격을 안 해, 이분? 캐리어 뽑아줘야 되나? 아, 이분 또 캐리어 원하나봐요. 원하는 거는 엄청 많아요. 욕심쟁이라니까 이분. 일단 가스를 많이 모아야 돼요. 캐리어기 때문에. Stasis field랑 Arbiter 한번 뽑을까요? Arbiter 내 가스를 많이 먹어서 일단 한 바퀴 돌리자. Arbiter 한 바퀴 쫙 돌리고 나머지 병력 보내고요. 다 받아라. 이거나 받아 먹어라. 근데 이거 운영하는 사람 <laughs> 어떻게 보면은 힘들겠다. <clears throat> 계속 그냥 꼬라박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일부러 지금 행쇼님이 봐주고 있나봐요. 좀 봐주고 있는 것 같아. 울트라가 정말 많은데 캐리어 뽑아야 되기 때문에 일단은 대기하고 있겠습니다. 캐리어 업그레이드 해주고. 건물 지을 공간이 많이 없네요. <clears throat> 여기다 짓자. 자, 가봅시다. 보내요. 빨리 보내. 보내자. <laughs> 근데 진짜 많긴 많다. 행쇼님이 지금 캐리어를 좀 보고 싶나봐요. 기다리세요. 캐리어 뽑아드릴게요. 아, 이거 Arbiter 나오면 바로 캐리어 다 찍어버리자. 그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zealot 막 보냅니다. 일단. <laughs> 이분도 불쌍하네. 이거 처음이래요, 저분. 아, 나도 두세 번째야, 나도. 근데 이게 저그가 좋지 않나? 아닌가? 아, 나 다 다르겠지만 회전력은 저그가 더 좋잖아요, 나중 가면. 아비터도 보내고요.
이거는 근데 생산하는 사람보다 요구하는 사람도 잘해줘야지. 미네랄이랑 가스를 많이 갖다 줘야 되는데 아닌가? 둘 다 잘해야 돼. 그래요. 둘 다 잘해야 되는 것 같아. 생산만 오지게 해주자. 아, 빨리 보내. 인구수 딸린다. <laughs> 병력 봐. <laughs> 이거 뭐하냐. 빨리 움직이라고. 액션이 뭐해. 지금 막 뭐라고 하나봐. 갈색이 욕하고 있나봐. 아, 뭐하냐고 막 이러면서. 리콜은 언제 도미? 이제 누름. 리콜 이제 눌렀는데? 진작에 누를 걸 그랬나? 더 좋은 거 드릴게요. 네. 이거 받으면 또 기분 좋아할 것 같은데? 캐리어가 더 좋잖아, 솔직히. 캐리어 한 부대다. 옛다 받아라. 이거나 받아 드세요. <laughs> 캐리어. 리콜 하려고 그러나봐요. 리콜도 하고 싶어요? 기다리세요. 리콜 업그레이드 하고 있으니까. 일부러 공격 안 가고 있구나. 리콜 하려고. 어? 일부러 안 가고 있네. 와, 자원 진짜 계속 오른다. 얘 나 dragoon 여기 안 뽑는다 했는데 왜 dragoon 왜 클릭한 거지 도대체? 여기는 괜찮아. 여기는 dragoon 나와요. 이 겉에 있는 데는 나오는데 요 안쪽에 있는 것 중에 여기랑 여기, 그 다음 여기, 이 세 군데는 dragoon이 못 나옵니다. 건물이 이렇게 막혀있기 때문에 나올 공간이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dragoon은 안 나와요. 자, 계속 보냅니다. 아, 보내줘. 화끈한 리콜쇼 한번 하려고 지금 행쇼님이 대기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이건 cannon 안 생기나? 병력을 얼마나 많이 줬는데 지금. 병력 보세요. 와, 오진다 오져. 렉 걸릴 것 같은데 조만간?
리콜 업글 됐는데? 어? 됐는데? <clears throat> 어? 적용이 안 됐나? 다시 보내줘야 돼? 아니, 리콜업 됐다니까요? 아비터 다시 보내줘야 하나? 아, 다시 보내줘야 하나 보네. 기술 뽑는 중. 아, 보내줘야지 그게 적용이 되는 거네요. 보니까. 그럼 맞네, 내가 말한 게. 어? 업글 안 돼 있는 상태로 보내면은 안 된다고 하던데. 새로운 걸 하나 보내줘야지 적용이 되나 보네. 업글 되고 나서. 일단 질러 계속 보내야지. <laughs> 병력 봐. 어우, 징글징글해. 아니, 행쇼님 일부러 안 끝내고 있어요 지금. 리콜 한번 하려고. 리콜이 뭐라고? 그거 한번 하겠다고 하여튼간. 기다리세요. 아비터 보내드릴 테니까 조금만 참으세요. 행쇼님 이걸 계속 보내고 있는 거 아니야? 그거 어딨어? 요거. 아, 그냥 계속 갖다 놓고 있네요. 자원 쌓일 때마다 계속 저한테 돈이 들어오는 거죠. 행쇼님이 파고 있는 돈이 저한테 계속 들어오는 거야. 병력 봐. 와, <laughs> 징그러워. 애들이 우왕좌왕한다. 병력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나왔다, 아비터. 업글 돼 있음? 보내야 되는 것 같은데? 보내자. 돼 있죠? 네, 돼 있죠? 돼 있을 거야. 보냈어. 봐봐, 보내야 되네. 새로 뽑고 업글 되고 나서부터. 그래야 적용이 되네, 업글이. 자, 아비터가 몇 마리예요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마리거든요. 6단 리콜. <laughs> 리콜 가면 준비되면 말하세요. 스카우트 좀 뽑아야지. 아, 왜 나가? 아.